지금 이제 어떻게 강한 선수님을 컨택하게 되었는지부터 살짝 설명을 드리면, 기승 능력 인증제라고 일반인들도 승마 관련해서 자격증을 딸 수 있는 제도가 준비되어 있어요.
재밌을 것 같은데요?
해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, 제가 승마를 타본 적이. 승마가 그거예요? 장애물 이런 거?
네, 맞습니다. 이거는 <laughs>
말 타고 싶을 거예요? <laughs> 그럼 나중에 저 한 3일차 때는 장애물도 뛰어넘을 수 있나요?
오! <laughs> 뛰실 수 있으려나? 최대한 도와드려볼게요.
말이 근데 속도가 어느 정도예요?
빨리 뛰면 이제 60km, 경주마 같은 경우. 네, 맞아요, 맞아요.
60km요.
이렇게 웃으실 거예요.
<laughs> 아니 60km. 멈춰줘! <laughs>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봅슬레이 국가대표 강한 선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사전 미팅 때 뵙고 처음인데 잘 지내셨어요?
저야 뭐 잘 지내는데 이 추운 날씨에 불러서 또 오게 되었네요.
말씀드린 대로 이제 3일 동안 힐링 승마 진행할 거고 마지막 날에는 포니 3등급이라는 기승능력 인증제 시험을 보실 건데 열심히 노력해 주실 준비 되셨나요?
제가 또 근대오종 국가대표 선수들이랑 좀 많이 친해서 승마에 대해 전수를 받고 팁도 많이 얻어서 또 가뿐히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춥네요. <laughs> 추위는 아무도 못 이겨요. 추워.
참 오늘 새로 만날 친구도 있어요.
친구야? 저 말고 또 다른 게스트가 있는 거네요?
성함은 클리오라고 합니다.
클리오. 이국적인 그런 이제 약간 여인들, 여신들 같은 그런 상.
그러면 오늘 하루 화이팅 해주시고 지금 바로 강한 씨 팬이라는 클리오라는 친구분 만나러 가볼게요.
아, 제 팬이래요?
네.
아, 기대가 되네요. 또 강한 남자답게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! 말이 많구만. 네, 혹시 클리오분?
아, 저 아닙니다. 저 아니고요. 저는 승마 가르쳐드릴 조윤정 교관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교관님이셨구나.
아, 네.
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승마는 어떻게 접해보셨습니까?
말을 실제로 이제 보는 건 또 처음이어서 생각보다 크네요.
네.
그러면 클리오는 제 친구 만나러 왔는데.
친구? 아, 친구라고 소개받으셨구나.
네, 클리오. 네.
클리오는 여기 있는 말 친구거든요.
클리오.
한번 인사 한번. <laughs>
<laughs>
손 갖다 대주시고 냄새 맡게 해주시는 게 인사거든요.
안녕.
또 생각보다 괜찮으신데?
클리오가 뭔가 이국적이고 뭔가 미인상? 그 여진상.
아, 맞지 않아요?
그럼 제가 이쯤에서 강한님께 미션 드리겠습니다.
미션이요?
강한 남자 클리오를 이겨라입니다.
<laughs> 제가 우리를 어떻게 이겨요?
이름 그대로 강한 남자시니까 여러 대결을 통해서 클리오를 이기셔서 오늘의 강함을 증명하시면 되겠습니다.
아이, 뭐 제가 이기죠.
자신만만하시네요.
<laughs>
저희 첫 번째 미션은 아무래도 강한 하면 힘이죠, 힘.
그쵸.
힘을 저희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강한이 힘 세기로 유명하잖아요.
<laughs> 제가요?
아, 이번에 피지컬 100도 나오셨잖아요.
아니, 그거는 이제 뭐 워낙
혹시 근데 왜 떨어지셨어요?
이게 떨어진 게,
페달부하전에서는 왜 그런지.
근데 이게 사람들 오해가, 제가 여기서 오해를 풀어드릴게요.
근데 혹시 우승 누가 했는지 아세요?
대결을 하는데 지금 피지컬 이야기가 할 때가 아니에요.
저희 첫 번째 미션은 힘을 측정하기 위해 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말이요?
네.
이걸 못 들어요, 근데 사람이. 아, 새끼 말이면 가능하죠. 도전!
오오오
우와! 미안.
오!
성공!
오!
화난 거 아니죠? 미안해.
두 번째 미션은 바로 클리오랑 달리기 대결이에요. 스피드.
제가 육상 선수였기 때문에 뭐 스피드는 자신 있는데, 그래 말이랑 한다는 게 뭐 <laughs> 좀 모르겠는데 한번 해봐야지 아는 거 아닐게.
클리오랑 스피드 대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클리오를 이기자.
가겠습니다. 준비, 시작! 선생님, 결과 어떻게 됐어요?
내가 이겼어요.
오! 강한 남자라면 가지고 있어야 할 재질, 그게 뭔지 아시나요?
잘생김. <laughs> 터프함이요?
바로 터프함입니다. 네.
에? 당근이 뭐죠?
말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뭔지 아시나요?
당근.
강한 씨와 클리오 둘 중에 누가 더 터프하게 당근을 먹는지 데시벨 측정기로 측정해 볼 거예요.
제가 말이랑 당근을 먹게 되다니 참 신기하네요. 없어. 해보겠습니다.
99.1입니다.
역시 터프가이신 것 같은데요. <laughs> 그러면은 이제 클리오도 할 건데 강한 씨께서 직접 클리오.
네, 제가 한번 직접 좋아져 친해졌으니까.
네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알았어, 알았어. 줄게요.
이것도 먹으려고?
94.7입니다.
내가 이겼네. <laughs>
강한 씨 그러면 데시벨 결과 99 대 94로 강한 씨 승리입니다.
와,
역시 강한 남자.
져줬네요. 제 체면 살려주려고. 그런 것 같아요. 똑똑한 아이여서. 저한테 계속 오잖아요.
강한 씨 미션 3개를 진행했는데 어떻게 3개를 다 성공하셨어요?
그럴 줄 알았어요. 강한 남자잖아요. <laughs> 장난이고 아마 봐주지 않았을까? 아, 근데 달리기에서는 딱 진짜 간발의 차이. 1m? 한 2m만 해도 클리오가 이겼을 것 같은데. 짧아서 저한테 좋았죠.
아까 오전에 상 드린다고 했잖아요.
네네.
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어요.
축하드립니다.
어이, 감사합니다. 좋은 것 같아요. 무게가 뭔가 무거워가지고.
이게 선물이에요?
아, 그럼요. 몸에 좋은 당근인데.
아, 그러면 이 선물은 제가 클리어하게 전달해 주겠습니다. 와, 근데 이런 생당근은 처음 보는데.
그러면 저희 이제 오후 일정 비기승 하러 넘어가 볼까요?
비기승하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Let's go!
아, 축하합니다, 선수님. 미션 다 이기셔가지고 강한 남자의 면모인 것 같습니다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질 줄 알았는데 <laughs> 달리기도 빠르시고. 이제 승마를 가르쳐 드릴 건데 그 전에 앞서서 이제 얘네들 생태도 알아야 되고 말을 타기 전에 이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거예요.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한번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뭐부터 배워야 되나요? 제일 처음에 말을 접할 때.
일단은 말을 만지는 것보다는 조금 괜찮으실지 모르겠는데 말들이 먹으면 뭘 하겠어요. <laughs> 말들이 똥을 싸요. <laughs> 말들은 풀만 먹어서 똥이 되게 깨끗하거든요.
냄새는 <laughs>
<laughs> 한번 그거부터 치워보도록 할게요.
아, 한번 해보죠. 아, 그 냄새가 똥이 너무 많은데?
<laughs> 일단 분이 많아서 분들을 모아줄 거예요. 이렇게 긁어서 이거보다 변이 많으면 저한테 튈 수 있거든요.
네.
조심해서 바깥쪽으로 <laughs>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버려주시면 돼요.
뭐야? <laughs> 형이 날리는 거 아니에요?
잘 모으는 게 중요해요.
알겠습니다. 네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똥색이 너무 이상한데? 우와. 와, 근데 진짜 머리 아파.
클리오가 좋아할 겁니다. 말을 타기 전 과정인데요. 마방에 있으면 톱밥 먼지가 많거든요. 그런 거 솔질로 없애주고 갈기도 지금 보면 막 난장판이에요. 한쪽으로 예쁘게 빗어주고 나중에는 발통에 있는 톱밥들도 다 파줄 거예요.
오, 느낌 좋다. 이렇게 다 넘겨야 돼요?
네, 여자친구라 생각하시고.
뭔가 이거 알죠? 비시면 내가 기분 좋아지는 거.
맞아요. 얘네들도 좋아해요. <laughs> 솔질 한번 해볼까요? 이게 탁탁 털어줘야 먼지가 잘 타요.
진드 같은 거 안 먹나? 얘들?
진드기도 있어요. 얘네들 갈기가 정리를 해줘야 되거든요. 얘네들은 보시면 이렇게 감각이 없어요.
다 뽑아야죠, 그러면.
<laughs> 이렇게 예쁘게 다 빗어놓고 이 중에서 긴 갈기들을 잡아서요. 이렇게 말아서 둘, 셋!
흰머리 뽑듯이.
안쪽에 있는 거를 잡아서 손으로 말아가지고
아픈 거 아니에요?
끄 내리면 돼요.
오!
어때요? 말 반응 없죠?
네. 진짜 감각이 없네.
지금 클리오는 세상 평온해요.
진짜요? 이게 진짜 감각이 없는 거예요?
네. 네.
여기 없어졌는데?
이렇게 말 먹으면 어떡해요? <laughs> 어머, 여기 지금 퍼먹었어.
<laughs>
어머, 어떡해.
발통에 마방에 톱밥들이 껴있거든요.
아까 똥 그런 거요.
맞아요. 발굽 파는 거 알려드릴게요.
이게 제일 위험하다고 하던데 맞죠?
다리 쪽에 있을 땐 항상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내가 건 쪽에 다리에 손을 대주면 알아서 들어요.
네.
그리고 발통을 받쳐줘서 들어주면 돼요.
네.
V자로 파주시고 양쪽 다 파서 이렇게 톱밥들을 제거해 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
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와서 주세요.
앞다리만 한번 하고.
발도 받쳐주면서 이렇게 이게 많이 꼈네. 똥 그게 소리 나는 거. 오메야. 오케이. 잘했어.
아, 강한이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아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생각하고 온 것만큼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근데 뭐 갑자기 말이랑 대결을 하자고 했을 때 질 줄 알았는데 이겨서 또 강한 남자 그 체면을 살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어떻게 클리오랑은 친밀감은 많이 쌓으신 것 같나요?
똥 치워주고 발도 해주고 하면 가족이죠 거의 뭐. 근데 이제 왔는데 똥 치우고 뭔가 잡일만 한 것 같은데 실제로 말 좀 타고 장애물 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내일은 뭐부터 해요?
아, 그건 내일.
제가 페달발 제일 처음에 떨어졌는데 이게 또 비하인드 썰이 있는데 이제 원판이 있었어요. 근데 이거 룰을 이제 시청자들 모르죠. 제 그 토르소를 땡기다가 원 밖에 제가 나갔어요. 그래서 사람들은 어, 얘 힘 약해서 놔뒀네 라는 그런 생각, 오해들을 하기 때문에 저 클리오 한번 타봐도 되죠?
아, 그럼요.
타러 오려고 헬멧 쓴 거거든요.
<laughs> 괜찮으시겠어요? 안 겁나요?
네, 한번 타보고 싶어갖고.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와, 나 내일래 무서워. 와, 와, 와. 이게 문제에서 엄마야!
진짜 무서워. 어떡해.